안녕하세요. 귀농귀촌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토지에 관심을 가지고 특히 농지 투자에 관심을 가지고 어, 공부를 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앞으로 농지에 대한 이야기, 농지를 투자하기 전 알아야 되는 농지에 대한 기본적인 이야기에 대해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은 어, 농지란 무엇인가, 가장 먼저 이 농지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농지는 농지법상 어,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전답과수원, 지목이 전답과수원이고 어, 그 밖에 이런 지목을 불문하고, 이런 법적인 지목을 불문하고 실제로 그 토지에 농작물 경작지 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다년생 식물 재배지로 이용되고 있다면 그 토지는 농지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만 초지법에 따라 조성된 초지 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토지는 제외한다 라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전답과수원, 지목이 전답과수원이면 농지로 보고 있는 거죠. 논이나 밭이나 과수원으로 현재 어, 사용하고 있고, 지목 또한 전답과수원으로 되어 있다면 이거는 백 퍼센트 농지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 밖에 법적 지목을 불문하고, 즉 지목이 전답과수원이 아닐지라도 예를 들어 지목이 대이거나 또는 잡종지, 뭐 학교용지, 주차용지 등 이렇게 전답과수원이 아닐지라도 실제로 그곳에 농작물을 경작하고 있거나 또는 다년생 식물을 재배하고 있다면 이것은 농지로 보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다년생 식물 재배지는 목초, 종묘, 인삼, 약초, 잔디 및 조림용 묘목 또는 과수, 뽕나무, 유실수, 그 밖에 생육기간이 이 년 이상인 식물, 그리고 조경 또는 관상용 수목과 그 묘목, 다만 조경 또는 관상용 수목과 묘목이긴 한데 그것이 단순히 조경을 목적으로, 판매용이 아닌 조경 목적으로 식재가 되어 있다면 다년생 식물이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외도 있습니다. 다만 초지법에 따라 조성된 초지, 초지법에 따라 조성된 초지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토지는 제외한다. 초지법에 따라 조성된 초지는 토지 이용 계획원상의 기타 법률에 보면 초지법에 따라 조성된 초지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초지, 그리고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토지는 제외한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토지는 지목이 전답과수원이 아닌 토지로서 농작물 경작지 또는 다년생 식물 재배지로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용되는 기간이 삼 년 미만인 토지, 단 지목이 임야인 토지는 제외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목이 임야인 토지로서 산지전용 허가 또는 신고를 거치지 아니하고 농작물이 경작 또는 다년생 식물의 재배에 이용되는 토지, 즉 지목이 임야인 경우에는 이 산지전용 허가 또는 신고를 받아야지만이 삼 년 이상 계속해서 농사를 짓는다고 하더라도 농지로 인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사실상의 농지라는 말과도 일맥상통하는데요. 사실상의 농지란 지목이 전답과수원이 아닌 토지일지라도 연속해서 삼 년 이상 경작을 하면 사실상 농지로 보고 있습니다. 이 토지가 농지가 맞냐 또는 농지가 아니냐 판단하는 기준은 비록 지목이 전답과수원이 아닐지라도 실제로 농사를 삼 년 이상 계속해서 연속해서 농사를 지었다면 농지로 보겠다라는 의미이고요. 이 사실상 농지를 증명하는 기준은 항공사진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고, 또한 재산세가 비록 지목이 전답과수원이 아닐지라도 농지로서 재산세가 계속 부과되고 있다면 이 또한 사실상의 농지로 판단을 해서 농지에 대한 농업인 혜택이나 세금 감면 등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비록 농지에 농사, 농작물을 경작하거나 다년생 식물을 재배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 토지의 그 농지로서의 개량시설 그리고 농축산물 생산시설로 활용하고 있다면 이 또한 농지로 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토지의 개량시설은 어, 유지 또는 배수시설, 수로, 농로, 제방 등으로 사용되는 시설을 말하는 거고, 농축산물 생산시설은 어, 고정실, 온실, 버섯재배사 또는 비닐하우스, 축사, 곤충사육사, 간이퇴비장, 그리고 농막이나 간이 저온 저장고로 어, 사용하는 이런 시설물이 농지 위에 설치되어 있다면 농축산물 생산시설로서 어, 인정을 받고, 그리고 농지로서 그 토지는 농지로서 어, 인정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